공손찬은 토벌했지만 이번에는 원소가 나를 무서워해 목숨을 노리기 시작했다. 나는 나를 따르는 장수들을 거느려 하비의 유비 밑으로 피신했다. 그러나 이 유비, 주공으로는 부족하다. 나는 이 남자로부터 성을 빼앗았다. 유비는 분노하여 조조와 짜서 한때 자신의 성으로 공격해왔다. 놈들은 수공을 쓰려고 원숭이같이 얕은 꾀를 굴리고 있는 것 같지만 책략 따위는 나의 물어 쳐부술 뿐. 와라! 나를 즐겁게 해봐라!
저 군대는 뛰어난 지략과 무용으로 통솔되고 있군. 여포님, 우리의 힘으로 저 군대를 격파할 수 있겠소?
하찮군. 뭉쳐도 쓰레기는 쓰레기다. 내 길을 막는다면 모두 부숴버릴 뿐이다!
강물이 성대로? 모두 높은 곳으로! 물에 잠긴다!
이놈! 그런 얄팍한 수를 쓰다니! 내 인생 전쟁으로 더럽혀졌구나. 초선, 나를 원망치 않느냐?
네, 상관없어요. 난세, 운명, 싸움, 모든 것이 봉선님과 같이 걸어온 길, 후회 같은 건 없습니다.
초선, 나의 최후의 무, 네가 끝까지 지켜봐다오!
이 상황에서는 나가 싸우는 것은 불가능. 성을 방패 삼아 견뎌봅시다.
원술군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만 버텨주시오. 원군 도착과 동시에 반격을 하는 겁니다. 네? 물로 퇴로를 끊었는데 적중에서 고립당하다 부탁한다, 구원을!
여기는 장문원에게 맡겨주시오.
꺼져라, 버러지들! 다 날려주마!
여기까지인가?
적장을 쳐죽였다!
끝인가? 제길.
적장을 쳐죽였다! 적장을 쳐죽였다! 내 의의 칼날을 받아라!
적장을 쳐죽였다!
좋아, 여포님의 무가 있으면 우린 지지 않는다.
이봐! 나랑 승부해라! 저승사자한테 보내주마. 억장을 쳐죽였다! 억장을 쳐죽였다! 오거라! 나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다! 귀신아, 이 몸이 상대하마.
여포야, 안녕해라.
무레기가 되지도 않는 소리 마라!
다 들켰다. 살려줘!
억장을 쳐죽였다!
이것으로 성은 함락된 거나 마찬가지야. 전군!
진군하라! 저런, 단 한 기로 여러 호걸들을. 여포님은 무적, 고식적인 책략 따윈 쓸데없습니다. 거점을 유지하지 못하면 원군의 도착이 곤란해집니다.
꺼져라, 버러지들!
그 목은 박았다!
알려주마! 꺼져라, 버러지들! 알려주마!
끝인가, 제길.
억장을 쳐주겠다! 지금이다! 단번에 공격하여 부숴버려라!
끝인가, 제길.
억장을 쳐주겠다!
억장을 쳐 죽였다! 보고! 원술군이 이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난세의 군집회 날뛰는 짐승놈, 내가 사냥해주지! 싸움의 결정을 짓자! 강하구나. 나도 전력으로 간다! 여포야, 세상을 어지럽히는 짐승이 무척이나 잘난 체는구나.
지져라. 나는 내 길을 갈 뿐이다.
패도로는 천하는 정해지지 않는 것인가?
억장을 쳐 죽였다! 간웅 조조를 마침내 쓰러뜨렸다. 내 무 앞에서 리얼한 수공도 야가빠진 용병도 통하지 않는다! 동탁, 조조, 내 앞에 선 자들은 모두 쓰러뜨렸다. 나를 넘어뜨릴 수 있는 녀석은 없느냐? 이 여봉선을 즐겁게 해줄 녀석은.
때는 이 세기 말, 한왕조의 권위는 땅에 떨어지고 중국 대륙은 군웅할거의 전란의 세상을 맞이한다. 스스로 패도를 걷는 사람, 대의를 이루려는 사람, 믿는 자를 위해서 싸우는 사람. 많은 영웅 호걸이 난세의 이름을 남기고 그리고 사라져갔다. 여포, 자는 봉선, 오원군 구원현 사람. 무용전륜의 호장으로 싸움터에 있어서 그 무신과 같은 모습은 싸우지 않고도 적장을 전율시켰다. 한실의 혼란을 타 대도한 동탁은 여포의 무용에 눈독을 들여 부자의 인연을 맺어 측근으로 두었다. 여포를 얻어 위세를 더한 동탁은 잔학 비도의 폭정을 펼친다.
동탁의 권세가 절정에 이르렀을 무렵 한 사람의 무희가 나타난다. 이름은 초선. 그녀의 아름다움에 여포는 금세 매료됐다. 그리고 초선을 둘러싸고 동탁과의 사이가 서서히 악화돼간다. 여포는 초선을 위해서 동탁을 토벌했다. 그 후 성도를 쫓겨나 원소의 객장이 되지만 이윽고 소외당하고 유랑의 몸이 된다. 이미 누구나가 여포의 무와 배반을 무서워해 환영하는 사람은 없었다. 방랑 끝에 여포는 유비의 하비성을 탈취했다. 유비는 하비성을 되찾기 위해 조조와 연합해 여포에게 도전하지만 유비와 조조의 두 영웅조차도 여포의 무 앞에선 무력했다. 싸움에 승리한 후 허무함만이 남았다. 거기에는 최강만이 갖는 고독이 있었다. 하지만 실망 따위는 하지 않는다. 여포는 적토마를 몰아 아직 보지 못한 세계를 향해 여행을 떠났다. 이 전기는 후세까지 구전되어 유구한 시간을 경과한 지금은 무쌍의 영웅 호걸로서 신과 같이 칭송받고 있다.
시시하군. 이 천하의 무는 내겐 너무 무르다. 나의 무, 땅끝, 바닷속까지 떨칠 것이다! 흠.